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3일, 한 4일, 5일 전이지요. 5일 전에 이 토끼가 땅굴 속으로 집을 물고 들어가서 제가 이제 한 6개월 만에 이제 처음 새끼를 낳나 보다 생각을 하고, 이 땅굴 속에다 토끼 새끼를 낳으면 이제 앞으로 겨울이 다가오고 또 아무래도 이 다른 토끼들도 굴을 들랑거리기 때문에 좀 토끼 새끼를 낳으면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5일 전에 여기 토끼장 안으로다가 따로 들여놨습니다. 근데 이제 첫날은 집을 조금 물다가 이제 그 이튿날은 털을 이제 조금 뽑았더니 3일 전에는 그 집을 이 밑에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모아놓고 이제 그 위에다 이제 목과 이제 가슴에서 털을 이렇게 이제 소복하게 뽑아놓고 요 석에다 3일 전에 이제 저기 토끼 새끼를 낳았습니다. 근데 오늘 난제가 이제 오늘 아침이 이제 3일 됐는데, 제가 이 토끼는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이렇게 부종을 탄다는 것이 그냥 하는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이제 토끼를 이제 옛날에도 먹였었고 지금도 이제 1년 한 이제 2년 가까이 되는데, 제가 토끼 새끼를 몇 번 내본 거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, 어떤 토끼는 이 토끼 새끼 낳았을 때 모르는 사람이 보거나 오게 되면 이 토끼가 밥을 전혀 먹지를 않고 그냥 계속 굶으면서 이 새끼를 젖을 안 줘서 토끼가 말라 가지고서 이제 죽는 경우가 있고요. 또 어떤 토끼는 이 새끼를 신경을 안 쓰고 막 관리를 안 하고 이제 물을 물어서 막 죽이기도 하고 전혀 젖을 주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토끼가 또 이제 실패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는데, 지금 이 토끼는 이제 처음 이제 새끼를 낳는 토끼인데 제 토끼가 되겠습니다. 근데 굉장히 생긴 것도 순하게 생겼지만 제가 와서 이렇게 쳐다봐도 여기 영상을 찍어도 이렇게 아침을 주니까 지금 콜라비 잎만 지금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토끼도 까다로운 토끼는 이렇게 토끼장 안에 들어오면은 이 토끼 새끼를 낳았으니까 토끼 새끼 낳은 데 와서 자기 토끼를 가리고 혹시 만질까미 이제 걱정을 하고 막 이러는데, 이 토끼는 제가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렇게 해도 전혀 태연하게 자기가 그 아침을 이렇게 입을 지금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제가 이 토끼 이제 새끼를 낳았기 때문에 물론 여기 이제 사료도 다 이제 두 가지 사료를 놨지만 물도 여기다 이렇게 떠다 놓고 또 감 껍데기도 이렇게 갖다 주고 이렇게 밥을 주면은 이제 밥을 좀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토끼가 난 지 오늘 3일 됐으니까 저야 뭐 여기 매일 들어와서 밥 주고 이 토끼랑 친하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는 좀 경계를 덜 하는 것 같은데, 지금 제가 3일 전에도 이 토끼장 집을 이렇게 이제 보온 덮개 하고 이렇게 비닐을 두 겹을 다 쳐줬습니다. 그래서 앞에만 이제 공기가 들어가게 조금 열어놓고 이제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비닐을 쳐줬는데, 이 뭐 요즘은 전번에만 영하 3도로 떨어지고 날씨가 따뜻하고, 또 이 토끼 새끼들은 겨울에 난다고 하더라도 거의 그 집을 바닥에 깔고 그 다음에 또 털을 뽑아서 이제 새끼를 그 안에다 낳고 이 털로 다 또 덮어 놓기 때문에 전혀 이 토끼 새끼는 뭐 춥지는 않습니다. 한겨울이나 혹시 나면은 모를까. 그리고 이 토끼는 굉장히 그 추위에도 강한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요 토끼 새끼도 이제 첫날, 이게 3일 전이죠. 첫날 아침에 이제 밥을 주려고 나와 보니까 토끼는 대개 낮에는 잘 안 낳고 꼭 이 털을 뽑았다가 두고 사람이 없는 안 보는 꼭 밤에 새끼를 거의 낳더라고요, 제가 보면은. 그래서 이 토끼도 이제 밤에 털을 더 뽑고 이제 새끼를 낳기 때문에 아침에 제가 이제 문을 열고 이 토끼장 안에 들어와 보니까 이 토끼가 새끼 한 마리가 이 밖으로 나와 가지고서 꽁꽁 이렇게 밤새도록 이제 일빈 나가지고 이 털 속에 들어가서 보온이 돼야 되는데 요 밖에 나와 가지고서 혼자 있더라고요. 보니까 이 토끼가 전혀 움직이지를 않고 이제 거의 다 죽어갔는데, 이제 제가 보니까 이 토끼 이 새끼를 세려 보니까 이 11마리를 낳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게 10마리, 한 마리 나온 게 있어 가지고 총 합계가 11마리인데, 제가 원래 토끼 새끼는 6, 7마리만 낳아도 적은 게 아닌데 이제 11마리를 낳아서 이제 그 밖에 나온 거는 보니까 제일 작고 거의 다 죽어서 움직이지도 않는데, 이렇게 제가 살살 손에다 이제 제 손이 따뜻하니까 손에다 이렇게 놓고 입김으로 살살 불어주니까 이 토끼가 전혀 움직이지 않던 토끼가 이게 조금씩 발을 움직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불쌍해서 제가 이제 다시 이 토끼 새끼 가운데다가 이제 따뜻한 그 속에 가운데다 넣어줬어요. 넣어줬는데 제가 넣어주고서 한 3시간 있다가 다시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처음에는 잘 움직이지를 않더니 이 토끼 새끼가 이 속에 그 옆에 토끼 새끼들이 같이 이제 보온을 해줘 가지고 따뜻해서 그런지 좀 많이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또 이제 저녁 때 와서 밥 줄 때 보니까 이제 그때는 거의 정상적으로 이제 돌아와 가지고 지금 11마리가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어미젖을 잘 먹으면서 지금 이제 이게 이제 오늘 3일째 됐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이 털을 이제 치우고서 이 토끼 새끼 11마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니까 이 어미 토끼가 지금 옆에 와서 한번 이렇게 제 핸드폰도 쳐다보고 제 앞에 왔다가 다시 또 이제 가서 이제 그래서 이 토끼도 보면은 이렇게 새끼를 낳으면은 힘이 드는지 이게 잘 먹던 토끼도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 토끼도 지금 보면은 이 주변에 닭들이 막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토끼도 좀 불안한지 밥을 먹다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여기 토끼 이번에 난 걸 보니까 이제 제가 이쪽에 토끼가 많은 곳은 이제 수토끼가 별로 없어서 이제 새끼를 지금 이제 몇 개월째 안 낳고 있는데, 저쪽에는 그 딴 데서 분양해 온 세 마리 토끼가 하나는 까만색이고 하나는 이제 하얀색이 거의 두 마리인데, 하얀색에 이제 검은 저 반점이 조금씩 눈가라든지 그 입가에 머리에 좀 있어 가지고 예뻐서 그 토끼를 이제 세 마리를 따로 저쪽에 닭하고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쪽에 수토끼 한 마리가 이제 황색에 목에 하얀 띠를 둘러서 그 토끼가 예뻐서 그 토끼는 저쪽에다가 이제 그 분양해 온 토끼들하고 같이 지냈는데, 요번에 새끼를 낳은 것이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그 수토끼, 아빠 수토끼를 많이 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한번 여기 털을 치우고서 한번 보니까 그 목에 황색에 이제 목에 그 하얀 띠를 둘른 토끼도 두 마리가 났고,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제토끼도 있는 것 같고, 또 이제 그 띠를 안 두르고 또 하얀색도 황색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대강 보니까 또 머리에 이 채색에 또 하얀 털이 박힌 토끼도 있고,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가지 색만 되게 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제 네 가지 그 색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이번에는 좀 새끼들이 좀 크면은 어느 때보다도 좀 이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예쁜 토끼가 이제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한번 요 털을 치워보면 이 털을 털도 많이 뜯었습니다. 물론 여름보다는 조금 이제 더 추우니까 그랬는지는 몰라도 지금 이 털을 많이 뜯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새끼 난 것 중에서 지금 제가 이 털을 치우니까 어미 토끼가 이렇게 좀 밥을 먹다가 다시 옵니다. 지금 보면은 요 까만 색도 될 수 있고 채색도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목에 띠를 두른 토끼도 있고 머리에도 이렇게 하얀색까지 해서 지금 여기 있는 수토끼도 좀 닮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직 털이 더 안 나 보이는 거는 털이 지금 난 겁니다. 이거는 이제 황색이 되겠고, 그래서 지금 예쁜 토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토끼 털을 치우니까, 토끼들이 치우니까 자꾸 털을 들어가면서 땅 저기 털 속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
지금 토끼 새끼 11마리를 보여드렸는데요. 다시 털을 잘 덮어줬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일주일 됐을 때 다시 한번 일주일 만에 이 아기 토끼들이 이 토끼 새끼가 얼마나 크는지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토끼 낳은 지 이제 3일 돼서 아직 어리지만 3일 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. 구독도 하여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